내 얼굴에 기를 터주는 거예요. 손바닥에다가 요렇게 두 번 펌핑하세요. 일 번을 먼저 요렇게 해가지고 손에다가 열로 살짝 이렇게 비벼요. 그 다음에 얼굴에 이렇게 발라줘요. 기를 열어주는 마사지를 할 거예요. 얼굴의 기를 지그재그, 지그재그로 얼굴 기를 터줄 거예요. 근육들, 근막들을 부드럽게 이렇게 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마도 지그재그 삼, 사 번으로 하는 거예요. 지그재그, 지그재그. 자, 이렇게 얼굴의 근육을 풀어준다. 우리 얼굴의 근육이 풀려야, 그래야 림프 순환을 할 수가 있어요. 어, 지그재그, 지그재그. 이렇게 풀어만 주더라도 언니들 얼굴 라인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리프팅이 되고요. 지금 환해진 거 보여요?